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깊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식 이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이 점 오 터보 엔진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정말 예쁜 베이지 내장재에 그리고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피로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까지 추가되는 만큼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조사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가지는 것처럼 그만큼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삼천만 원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삼천구백팔십만 원에 소개드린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 주어 언제든 연락 주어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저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본넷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교환 부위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단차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엘이디 헤드램프가 준비되는 만큼 야간 주행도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릴 모습 또한 몰딩 상태의 작은 까짐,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 모습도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은 작은 흠집, 문콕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차량 출고 후에도 더욱더 고급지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 실내 클리닝 서비스, 그리고 휠 복원까지 모두 깨끗하게 완료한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친 차량입니다. 그래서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네 장 모두 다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 색상이 정말 예쁘죠? 정말 예쁜 베이지 내장재로 감싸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시트 상태를 비춰드리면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 때문에 연한 재질 가죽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연한 재질 가죽이지만 시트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된 만큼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예쁜 색상에 그리고 추가 옵션까지 가득 준비가 된 차량인 만큼 그만큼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후면으로 넘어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두 줄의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 또한 흠집, 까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고 매력적인 후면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레터링도 보시면 눈이 오거나 비가 올 때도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전체 사륜까지 준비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들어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량 때문에 걱정하시는 고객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시지 않도록 먼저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안 보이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하지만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해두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문콕도 전혀 없이 우측면 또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 선호하시는 이 점 오 터보 엔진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예쁜 베이지 내장재에 각각 추가 옵션까지 준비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교환부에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인 만큼 그만큼 더욱더 걱정하시면 전혀 없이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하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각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제 운전석이죠. 앞 좌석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먼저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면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아주 깔끔하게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손잡이부에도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화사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깨끗한 실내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 옵션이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 때문에 연한 재질로 가죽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이 차량 주행거리가 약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죠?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까지 꼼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왔습니다. 파피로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만큼 고급성 전체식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팔만 육천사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팔십 차량들의 제조 신차 보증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또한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비춰드린 것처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된 만큼 그만큼 더욱더 걱정하시면 전혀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비춰드리겠습니다. 핸들 색상과 베이지 색상의 예쁜 투톤 핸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속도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장거리 주행 시에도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선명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비춰드렸던 썬루프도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지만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이렇게 선루프는 닫고 커버를 열고 주행하시다 해도 그만큼 날씨가 안 좋은 날에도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신형 모델인 만큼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픽까지도 정말 고급스럽고 멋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화면인 만큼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 있고요. 넓은 화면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도 걱정 없이 안전하게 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view, 그리고 내비까지 선명 화질로 삼 분할로 분리되어 나눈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대시보드에는 고급스러운 나뭇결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조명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터치 공조 패널까지 있는 만큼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가득한 옵션들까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이제 불편하게 케이블로 충전하실 필요 없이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하시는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또한 고급스러운 나뭇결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조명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이얼 전자 기어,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카메라 센서까지 가득한 옵션들까지 깔끔하게 자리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듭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름이 없을 정도로 그만큼 깨끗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탈거 후에 꼼꼼하게 실내 클리닝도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가득한 옵션까지 추가되는 만큼 그만큼 더욱더 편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이 색상, 옵션이 옵션, 가득한 장점으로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좋은 컨디션까지 있고요. 그리고 제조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걱정하실 점 전혀 없이 더욱더 즐거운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이 열 도어팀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열 도어팀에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손잡이에도 그리고 하단까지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팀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예쁜 색상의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까지 추가된 만큼 그만큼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자세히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죠? 정말 예쁜 색상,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도 왔습니다. 퍼퓨러 패키지가 추가되는 만큼 이 열 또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armrest 비춰드리면 말씀인 것처럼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서 바라보는 파노라마 썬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더욱더 넓은 파노라마 썬루프 때문에 더욱더 이 열 또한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 말씀인 것처럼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이렇게 썬루프는 닫고 커버를 열고 주행하신다 해도 그만큼 개방감을 더욱더 만끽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오염도 전혀 없고요. 더러움도 전혀 없는 깨끗한 천정 마감재까지 모두 꼼꼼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예쁜 색상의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고요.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좋은 컨디션까지 있고요. 그리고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교환부위도 전혀 없을 만큼 그만큼 깔끔한 관리 상태 때문에 더욱더 걱정할 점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식 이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 팔십 차량입니다. 많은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이 점 오 터보 엔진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비춰드린 것처럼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준비된 차량입니다. 파퓰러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불편점 전혀 없이 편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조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교환부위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가시는 것처럼 그만큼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검은색 외장에 그리고 많은 고객님 좋아하시는 베이지 내장재까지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실차를 직접 확인하신다면 그만큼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으로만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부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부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삼천구백팔십만 원에 소개드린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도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